안녕하세요. 교정 전문 오리건치과 원장 김옥경입니다. 제가 이번에 준비한 사례는요, 주걱턱 예방교정에 대한 사례인데요. 악궁을 보니까 위에 왼쪽이 심하게 안으로 들어가면서 교합이 왼쪽만 반대 교합이 되어 있는 거예요. 아무래도 앞쪽에 이렇게 치우치다 보니까 엄마가 금방 알 수가 있었을 거고요. 그리고 아이가 비대칭 턱 성장 때문에 항상 웃을 때나 말할 때 이렇게 옆으로 웃는 거예요. 측면에서도 아래턱이 더 많이 성장할 수 있는 여건이 되면서 턱끝이 뾰족하게 나오기 시작하는 거죠. 다행히 일찍 오셨기 때문에 악궁의 모양을 잡아주거나 이런 게 굉장히 수월하게 될 수가 있어요. 악궁 확장 장치를 이렇게 부착형으로 6개월 정도 사용했는데요. 다른 아이와 다르게 한쪽만 찌그러졌기 때문에 이것을 효율적으로 치료하느라 장치를 약간 변형해서 치료를 해드렸던 사례입니다. 교정 후에 불과 6개월밖에 안 했는데 이렇게 악궁의 모양이 똑바로 된 것을 알 수 있고요. 요 나이에 맞는 정상 얼굴이죠. 위에 중앙 안면부가 볼록하게 튀어나오고 하악은 이제 후하방으로 똑바로 이제 성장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 준 거죠. 교정 전에는 치아 모양 때문에 턱이 이렇게 기울어져 있는 거죠. 그런데 교정한 후에 악궁의 모양을 다 잡아주니까 씹는 거가 똑같이 균일하게 씹을 수 있게 되면서 입매도 똑바른 상황이고 고개도 이렇게 더 이상 많이 삐뚤어지지 않는 상태가 되었답니다. 나중에 커서 받았을 그런 고통을 정말 대폭 <laughs> 줄여주는 상황이기 때문에 정말 짧은 교정으로 보람을 많이 느낀 케이스였어요. 이상으로 교정 전문 오리건치과 원장 김옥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